원딜 해야겠지 이건?
뭐라고요?
뭐라고요?
탱커인가?
아니!
뭐야?
됐다. 됐다 됐다. 될 것 같아.
공탐.
공타. 안 됨.
사방패에서 실화니?
전혀 안 됨.
<laughs> 아니 사방패 뭡니까?
403. 403. 다 공타죠 그냥 <laughs> 우리.
공탐. 저 공탐, 공탐.
공탐. 다공타지 그냥.
그래, 탱버프로, 탱은 탱버프로 쓰고 공타죠? 아니 말이 되니 이게.
그래서
<laughs>
이게 마리오 막걸리야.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아니
와, 조합만 봤는데 머리가 아프네 씨.
아, 두야?
아, 뚝배기 아프네 씨.
와, 그래도 저쪽에 샬럿이나 그런 거 없으니까 다행이지. 샬럿 미아 같은 거 없으니까 다행이지.
그러니까요.
그리운 헬린이요.
와, 근데 <laughs> 드니스가 있네. 드니스 저거 누가 부수냐.
회피 감소, 회피 감소, 회피 감소, 회피 감소 이런 거 같으니까 당연히.
회피 감소 없으니까 다행이다.
의외로 윌라드 방탈까요? 그래, 씨, 나 미끼로 쓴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봐봐, 오른쪽 보내는 거 말고 탱커잖아 이거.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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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방일라도 올공?
그래, 똑똑.
아, 이거 솔직히 벨 타면 우리가 이겨요. 벨 타면 나눠 맞아서 안 죽으면 돼. 오케이?
<coughs>
오, 의외로 중앙을 먹었다.
올놈이 없어가지고.
야, 여기 몇 명이 오냐 도대체. <laughs>
다 같습니다.
번개.
아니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부서져라.
디아스 있는데요.
에바고요?
핵 떨어질 것 같은데요 곧.
네, 저 멀리서 안 쓸 거예요.
아, 에바야 뭐하냐.
죽었다. 계속 죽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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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잡아!
안 돼!
쫓아라!
잡아, 잡아라, 말이야.
찾아오란 말이야!
됐어 됐어, 잘했어.
뭐, 3렙이었어?
뭐라고요? <laughs> 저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충격, 충격, 에바 3렙.
충격 3레벨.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나 스피드 파워업이야. 아! 아, 뭐야 이거. 와, 거기서 립이 나왔어.
뭐야 이건 또.
레나 도망가죠 도망가죠.
야.
지금 여기서 마타와 하나 척하세요. 도망가갖고 적당히 없어지면,
아, 미친.
와, 썬더클랩 망했죠. <laughs>
적당히 없어지면은 마타와 하나 척하세요. 아, 벨 타시라고요. 국금 타지 말고.
저요?
님?
<laughs> 오케이.
인정. <laughs> 인정해드립니다.
안 되지?
너 캔슬.
안 되지.
잡아, 잡아, 잡아!
저격수다!
아니, 잡아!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카인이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저격수가 철 쐈습니다.
아니, 씨. 이 쓰레기가 그냥 갖다 던져버리고.
아, 두 명인데.
아니. 정장해야겠네요.
<laughs>
막으러 오네.
아니, 저기서 그렇게 오래 싸우고 있는데 타워 때리고 있네.
독한 친구들이야.
<laughs> 헤헤. 카인 놓친다.
에이, 뭐. 저 녀석들이 우리의 조합을 눈치챈 것 같습니다.
작전 변경이다. 지금 타고 있는 트리에 반대로 가십시오.
작전 변경이다.
<laughs> 놈들에게 혼란을 줘야 해.
plan B다.
놈들에게. 타워, 타워, 마타워.
돈이 없어가지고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마타워. 답은 마타워다. 애들 공성으로 써야지.
시야가 조금 비네요. 감사합니다.
지하 비어도 괜찮아요.
핵 떨어집니다.
아! 아! 아니.
아!
전 말했습니다.
맨.
헤헤.
면봉 없습니다.
도망칩시다. 도망가, 도망가.
면봉 없습니다.
제 캐리어.
뭐야, 이거? 도망쳐!
아, 씨.
에바다! 아, 에바.
아, 이거 오지마는,
아, 에바.
일어나라 좀!
헤헤.
에헤.
오. <laughs>
헤헤. 아, 이거 총잡이들 왜 이렇게 잘 커, 이거.
요추 골절로 3.
아니.
게임 미쳐날 뛰는데.
딜러를 노려요, 딜러를 노려요.
나 흘래. 형.
이따가.
감사합니다. 네 발 빠졌고요.
야, 궁을 써버리네.
Help! 도움! 아, 도움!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와, 미친놈.
잡았.
어?
제발. 데니스 좀. 잘했다. 때려, 치기. 좋았어.
터트렸어.
노딜이죠, 이제?
아니?
됐어. 모두 다이소 템트리를 타도록 해. 하나씩 다 사. <laughs>
핵날아요.
아!
으앙.
아. 핵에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영역대게 맞아가지고 끝났어요.
영덕대기랑 같이 맞아서
오, 내가
아! 아유.
사하노.
아! 햄버거 쏘았네.
못 잡았고요.
아, 뭐.
이걸 같이 맞았을 때 아리아를
같이 맞아버리기.
어!
아, 무빙 좋았는데.
아.
죽는다.
에바 하나, 아니, 에바 하나에 저렇게.
아니, 며칠 밤낮을 새서 잡습니까?
아니, 에바 하나를 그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된다고요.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제
저 다이소 템트리에서 모두 율곡이로 가도록 하자.
율곡이
외쳐 이 덴트인가요?
그렇습니다. 2, 2, 2맨. 오! 아. 데니스! 까자라! 됐어요. 가자, 가자.
뒤져버리라.
헤헤, 레나님. 갑시다. 나머지 인원을 파괴.
보내버려, 그냥. 아이고.
파괴.
오케이. 나머지 인원 파괴했으니까 쌍총잡이 남았잖아요. 쌍총잡이 또 뭡니까? 또 호구의 대명사 아닙니까?
파괴.
파괴하세요.
우.
Destroy.
Destroy.
깨점,
Must eliminate.
Kill them all. Target eliminated.
이상한 거 오는데요?
아, 날려주세요. <laughs> 뻥. <laughs> 아이작 사라졌고요.
안 돼.
아이작 저 하늘의 별이 됐습니다.
아!
Target eliminated. Your team eliminated. <laughs>
징그럽다. 5발 빼냐.
율곡 2는 뭐냐고요? 두 개씩 찍는 거예요. <laughs> 지전 좋은 템트리.
다시 찍고 싶다.
어허. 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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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겠어 이거.
율곡이만 완성되면 저희가 이깁니다.
Slowly하게.
그럼요. 우리 율곡 2가 완성되면 놈들은 우리를 걷잡을 수 없지. 체력 방어력 좀 사리다가, 아니 반드시 청잡이를 잡아. 뭐야 쟤네 우리 타워 남아있었네?
네.
그러게요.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근데 녀석들에게 버프가 있어가지고 깝치면 좀 큰일 날 것 같거든요.
립을 먹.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아, 안돼 안돼.
아이, 그러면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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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지금 들어가는 건, 지금 들어가면 안돼. 지금 들어가면 안돼.
What the hell?
아, 겁나 빨리 깨지네, 갑자기. 반피길래, 가서 좀 때리다 나와야지 한데. 깨졌죠?
이용.
세상 세상 이런 적 없습니다. 사탱이라니.
저 엘보 없어가지고요.
<laughs>
엘보 임팩이 있었으면 당연히 썼죠.
그치, 에버임팩이면 다 썼죠.
다 같이 먹어. 다 같이 다녀. 리베
맞아요.
다 같이 다녀.
그
콩 한쪽도 나눠 먹어.
우린 5명에서 1명이다.
<laughs> 이게 자원이 한정돼 있으니까 다 같이 먹어야 돼 이거. 저건 공짜니까요. 짜리움 소리 지르고요. 오케이 오케이. 모두 왼쪽으로. <laughs> 저것도 같이 먹자.
오른쪽이죠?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 이렇게 많이 있는데.
아, 네, 에버팝!
떡볶이가 있는데.
네, 뭐,
아, 살려줘!
미친.
이럴 수가. 당했다. 머리에 총 맞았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28초면은 나온다. 그러면은 trooper 싸움 한번 징하게 한번 한 다음에 이놈들 아주 그냥 다리를 잡아가지고 돌려 제끼죠.
예, 돌려 제낀 다음에 뚝배기를 터트리면 됩니다. Too easy.
일단은 저 카인 놈의 자식을 그냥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예.
같이
저 나오면 먹어주시죠.
모두 뭉치기.
<laughs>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낙오자는 버려. 해적이니까.
맞아요.
부들부들.
우린 해적이다.
Pirate. 저 먹기 시작한다. 저거 저 스킬 다 빠졌다. 저거 됐다.
저 공격해, 공격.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누가 좀 빨리 갈 수 있는 스킬 없나? 아!
먹혔는데?
빠져, 빠져.
공
미친다 그냥.
미친.
프란트 있었는데 잡혔다.
도망가, 도망가. 도일망가. 와.
오일마가
<laughs>
내 앞에서 다 죽었어.
아니 뭐하세요?
매복밥이 쿨이라고요.
매질로
좋아, 이제 나머지 신체 부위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
오!
뭐냐, 실외기계.
실외기가 까다라.
그제.
아! 나나님!
놈을 무자비하게 살해.
살해.
짜!
치웠다.
계속 지져지네.
해치웠어, 해치웠어. 아니잖아 이놈은.
아니잖아, 이놈.
에니잖아.
아니잖아 이놈.
아니잖요, 이놈은.
지금이다. 이니시입니다 이거. 오케이?
내놔.
레나
우리 습격을 해야 돼요.
뒤쪽 빠졌다.
레이드.
레이드.
아니, 이미 다 들켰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정면으로 뚫고 들어가면 됩니다. 웨슬리가 없을 때.
낙낙.
낙낙.
누군가는 우회를 해야죠. 아니, 다 여기로 오면 어떡해. 아, 레나 뭐야, 레나 왜 여기 있어? 아.
<laughs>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왜 아무도 우회를 안 해?
나 우회했는데.
저 우회하자마자 드니스 공 맞았어요. <laughs>
우회하자마자 드니스 궁 맞는데? <laughs>
막, 공 맞고.
우회하자마자 다 드니스 궁 맞고 있던데?
아니, 더 빨리 덮치셨어야지. 아니, 그것이 <laughs> 이게 지금 근접 딜러가 몇 명인데 그걸 다 타워 앞에서 어슬어슬 어슬렁거리고 있어.
아무것도 못하고.
기본적으로 핵에 둘씩 날아간다. 왜? 그것도 문제야 아주 그냥. 아니, 핵을 왜 맞음?
큰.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드니스 공 맞아가지고 핵 맞았다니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Oh yeah.
이야, 베이비.
아, 안 갑시다.
어?
볼 시간 없어.
아.
아, 뭐야.
난 뭐야?
아니, 여기 와야 돼요.
잡기! 깨져버려.
아니, 거기 뭐 그거 하나 가지고 얼마나 잡고 있어.
잡았어.
아,
뭐야, 맞으면서 어떻게 <laughs> 구냐?
레이팅 구해.
진짜 너무하네. 맞으면서 구르고 있네. 씨.
어? 내냐, 실외기계.
실외기가 여기 여기 드니스 드니스 여기 드니스 구원. 우와,
잘 가라.
이쪽이다.
핵 떨어진다.
힘들어.
깨져라. 온다. 우리의 시대는 온다.
사탱 부문 온다.
나 원래 연관계.
사탱 부문 온다.
온다.
자, 공 찍고 모두 공성을 시작해.
사탱 부문. 사탱 붐이 와버렸다.
저거 전투잖아. 필요 없어.
두잖아 필요.
내 소중한 원거리 자원인데요.
나중에 요거 하나만 살짝 보시고 우리 원딜 얻읍시다.
어디에 무슨
원딜을 해금하러 가죠.
아, 원딜 해구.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웨슬리게이 또 28초 남았으니까 그 안에 순삭 지키면 됩니다.
네.
그냥 순살 치킨 해버리죠.
뭐, 반피네?
화력 어마무시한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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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뽀뽀.
좋아, 좋아. 이제 지금쯤 나오는 애 하나 물어 제끼면 돼.
자,
오세요, 오세요.
갑니다.
에이씨.
근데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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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들어가졌다.
나오세요. 그냥 나오기만 해.
아!
안 되겠다. 탈출해봐요.
탈출해,
탈출해봐, 탈출해봐요.
탈출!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탈출!
됐어, 됐어. 이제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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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만 해.
올컨.
<laughs> 승장, 승장.
승장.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자원은 한정돼 있어. <laughs> 예.
콩 한쪽도 나눠 먹어.
우리 이거 먹으러 가죠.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저거 먹고.
썬더 슬랩.
나 은래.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먹어.
다 같이 먹어.
오!
이게.
오, 지금 갑니다.
상자도 돈으로 돼 있지.
좋아. 유일한 원거리 기술. 형.
좋아.
악! 아!
아, 감정이다.
함정이다!
간다!
아!
flex 잡혀 있어서 안 죽었네.
아!
공명의 함정에 걸려버렸다.
<laughs> 망했고요. 다 같이 먹다 망했고요. <laughs> 도망가. 윌라드. 야! 내 보법 망했고요.
네, 뽀뽀. 짝.
<laughs> 아니, 그냥 도망가면 되지. <laughs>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 집 없어지겠는데. <laughs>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이거.
아, 그게 선장님 화면 안 보이셨겠지만 제가 두 명 때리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대단하네.
저거 원래 우리 집 아니에요, 저거.
아, 월세, 월세.
월세, 월세.
월세 지금 버려. 자, 마지막이다.
우리 집을 잃었다. 이제 두려울 게 없다.
그냥 다 읽혔는데? 집안 있는 게 아니고. 냉장고도 읽혔는데?
여기서 전멸시키면 돼, 여기서. 레나님.
아, 레몬.
레나님, 아, 레나.
아,
아.
역시 교주님에게 약한 안타리우스.
불편하네. 불편.